머리카락이 빠질 때마다 거울 앞에 서기가 두려워졌습니다. 30대 후반 여성 직장인 유정 씨의 고백입니다. 탈모는 더 이상 남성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이제 여성 탈모는 20대부터 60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중요한 건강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머리카락이 빠지는 게 스트레스 때문이라고만 생각하고 넘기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그게 시작입니다. 방치하면 후회하고 미리 알면 막을 수 있는 것, 여성 탈모. 오늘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여성 환자들의 사례와 탈모 전문의의 조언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머리숱을 지킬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실질적인 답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살짝 말씀드릴게요. 탈모는 조기 대응이 가장 중요하며 모발만이 아닌 몸 전체의 신호를 읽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탈모의 원인을 스스로 점검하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케어 방법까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성 탈모의 진짜 이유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에 대해 말이죠. 머리 묶을 때 고무줄 감는 횟수가 달라졌어요. 30대 초반 워킹맘 이지현 씨는 아이를 낳고 1년쯤 지나자 머리를 묶을 때 예전보다 헐거워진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땐 단순히 출산 후유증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여성 탈모는 그렇게 은밀하게 다가옵니다. 처음에는 앞머리가 숱이 줄어든 것 같고 두피가 햇빛에 더 많이 타는 느낌이 들고 머리 감을 때 배수구에 쌓이는 머리카락이 조금씩 늘어납니다. 탈모 전문의들이 말하는 여성 탈모의 초기 징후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수리 부분이 평평해지고 두피가 훤히 드러나기 시작한다. 이마 라인은 그대로인데 전체 숱이 줄어들고 얇아진다. 머리를 감거나 말릴 때 빠지는 모발의 양이 급격히 늘어난다. 피부처럼 두피가 건조해지고 각질이나 가려움증이 동반된다. 그런데 여성들은 이 변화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 때문이겠지. 철분 부족인가? 요즘 머리 감는 주기가 달라서 그런가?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왜냐고요? 탈모는 진행되고 나서 치료하면 더디고 초기에 잡으면 멈출 수도 있으니까요. 실제로 여성형 탈모는 진행되더라도 이마선이 M자 형태로 빠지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숱이 줄어드는 확산성 탈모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탈모인지 아닌지 모르게 진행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여성 탈모의 7가지 주요 원인에 대해 사례 중심으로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탈모의 원인이 단순히 호르몬 때문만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탈모는 단순히 머리카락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 어딘가에 이상이 생겼다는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탈모로 진료를 받은 여성 환자 500명을 추적한 결과 대부분 2개 이상의 원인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원인, 호르몬 불균형. 특히 40대 이후 폐경 전후의 여성은 에스트로겐이 줄면서 남성 호르몬의 상대적인 영향력이 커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머리카락은 얇아지고 빠지며 반대로 얼굴에 털이 나는 경우도 있죠. 45세 주부 김영희 씨는 폐경 1년차에 갑자기 머리숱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병원 검진 결과 남성 호르몬 수치가 평균보다 높아진 상태였고 에스트로겐 보충 치료와 함께 식이요법을 병행해 탈모가 서서히 호전됐습니다. 두 번째 원인, 출산 후 탈모. 출산 후 수개월 동안 호르몬 급변으로 인해 한꺼번에 머리카락이 쏟아지는 듯한 휴지기 탈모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잘 넘기지 못하면 탈모가 고착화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인, 영양 결핍. 단백질, 철분, 아연, 비오틴이 부족할 경우 모낭의 성장 주기가 짧아지고 모발이 자라지 않습니다. 네 번째 원인, 지속적인 스트레스. 코르티솔 수치가 증가하면 모발 성장 호르몬이 억제되어 탈모가 촉진됩니다. 다섯 번째 원인, 유전적 요인. 여성 탈모도 가족력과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모친이 탈모 증상이 있었던 경우 딸에게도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여섯 번째 원인, 두피 염증과 지루성 두피. 과도한 피지 분비나 염증은 모낭을 손상시키고 지속적인 탈락을 유발합니다. 일곱 번째 원인, 잘못된 헤어 습관. 고데기, 잦은 염색, 드라이 열기, 잦은 헤어 제품 사용 등은 두피에 큰 자극이 되어 탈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성 탈모는 이거 하나 때문이겠지라는 생각보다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탈모 초기에 많은 분들이 하는 선택이 있습니다. 바로 탈모 샴푸 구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샴푸는 두피 청결을 유지할 뿐 모발 재생을 촉진하지 않습니다. 탈모 샴푸를 사용한 후 두피 가려움이 줄었다면 그건 제품이 나쁜 것이 아니라 염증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빠진 머리카락을 다시 자라게 하려면 더 깊은 단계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핵심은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두피 환경 관리. 염증을 완화시키고 유수분 밸런스를 조절합니다.
두 번째, 모근 강화. 모근에 영양을 공급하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세 번째, 내적 요인 개선. 스트레스와 호르몬, 영양 등이 탈모에 영향을 미칩니다. 비오틴은 실제 탈모가 아니라 손톱, 피부 개선에 가까운 영양소입니다. 부족할 경우 보충이 필요하지만 과다 복용 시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여성 탈모는 두피 미세 염증과 관련된 경우가 많아 염증 조절용 식이요법과 함께 의사의 지시에 따른 외용제나 먹는 약 치료가 병행되어야 눈에 띄는 효과가 나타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40대 중반 광고대행사 팀장 이윤진 씨. 하루에도 몇 번씩 스트레스를 받으며 일하다 보니 어느 순간 거울에 비친 자신의 정수리에서 두피가 훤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샴푸도 바꾸고 탈모약도 먹었지만 별 효과가 없었고 한때는 가발까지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모낭은 살아 있습니다. 다만 영양이 도달하지 않아서 작동을 멈춘 상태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윤진 씨는 탈모를 단순히 머리 문제로 생각했던 자신을 반성했습니다. 그 후 그녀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아침마다 두피 마사지를 하며 혈액순환을 도왔고 철분, 단백질, 아연이 풍부한 식단으로 전환했고 일주일에 3번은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하며 스트레스를 조절했습니다. 6개월 후 윤진 씨는 예전보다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숱이 다시 늘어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로 사장을 마무리합니다. 탈모는 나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나를 돌보는 첫걸음이었어요. 탈모 치료를 위해 수백만 원짜리 시술을 받으면서도 정작 점심엔 탄수화물과 커피만으로 때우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모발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식단은 다이어트로 인한 단백질 부족, 바쁜 일상으로 인한 인스턴트 식사, 빈혈로 인한 철분 부족, 이런 식단은 곧바로 모낭 세포의 에너지 고갈로 이어집니다. 특히 여성에게 중요한 영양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철분. 생리로 인한 손실을 보완하지 않으면 탈모가 악화됩니다. 두 번째, 단백질. 저단백 식단은 모근 약화를 유발합니다. 세 번째, 아연, 비타민 D, 오메가3. 모발 성장의 필수 영양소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 탈모 여성의 약 70%가 비타민 D 결핍 상태였다는 사실도 있습니다. 햇빛을 피하는 문화, 자외선 차단제, 외출 부족 등이 원인입니다.
먹는 것이 곧 머리카락의 운명을 결정짓는다는 말, 이제는 그냥 비유가 아닙니다. 폐경기에 가까워질수록 에스트로겐은 감소하고 테스토스테론의 영향이 강해집니다. 이로 인해 나타나는 현상들, 정수리 숱 감소, 모발 얇아짐, 두피 기름기 증가, 얼굴의 잔털 또는 턱 주변 털 증가. 60대 후반 한의학 박사 이선영 교수는 탈모는 여성의 삶의 질을 건드리는 호르몬 증후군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폐경 후 여성 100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탈모를 경험한 여성들이 공통적으로 우울감, 사회적 위축, 외모 자신감 하락을 겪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을 조절하는 한방요법이 있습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식단은 두부, 석류, 들깨 등이 있습니다. 또한 폐경기 탈모에 특화된 치료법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포기하지 않는 여성에게 돌아가는 기회입니다. 탈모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여성들은 머리카락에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너무 많이 하는 실수를 반복합니다. 여성 탈모 예방을 위한 일상생활에서 습관화하세요. 아침엔 미지근한 물로 두피를 세안하세요. 비타민 D 자연 생성을 위해 햇볕 아래 10분 산책하기. 단백질 위주의 아침 식사. 낮 시간엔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을 위해 3분 심호흡하세요. 모자나 헬멧 착용 후 두피 열 식히기. 저녁엔 하루 1회 두피 마사지, 자극 없는 샴푸 사용 후 찬물로 헹구기. 머리 말릴 땐 뜨거운 바람 금지, 두피는 차갑게 마무리. 50대 후반 주부 김미정 씨는 말합니다. 처음엔 귀찮았는데 이 루틴을 3개월 유지하니 머리카락이 달라졌어요. 탈모는 전투가 아니라 관리입니다. 지속적인 습관의 차이가 1년 뒤 거울 속 나를 바꿔놓습니다. 병원에 가면 어떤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2025년 기준 여성 탈모에 적용되는 대표적 치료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미녹시딜 외용제. 여성 전용 저용량 제품으로 하루 1, 2회 두피에 바르면 모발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두 번째, PRP 자가혈 혈장 주사. 자신의 혈액에서 성장인자를 추출해 두피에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모낭 활성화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저출력 레이저 치료. 두피 혈류를 개선시키고 염증을 억제합니다. 네 번째, 호르몬 조절 약물. 폐경기 여성에겐 호르몬 밸런스 조정이 핵심입니다. 중요한 건 치료는 혼자 선택하지 말 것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은 반드시 전문의의 진단과 검사를 통해 선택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여성 탈모 전문 클리닉이 늘어나며 생활 습관, 스트레스, 호르몬까지 분석하는 통합 맞춤형 프로그램도 등장했습니다. 여성 탈모는 감춰야 할 부끄러움이 아닙니다. 그건 지금 나의 건강, 나의 몸이 보내는 도움 요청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한 번쯤 자신의 두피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모발이 전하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조금씩 관리하고 바꾸다 보면 반년 후 거울에 비친 나의 모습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만약 지금 탈모가 걱정된다면 가장 먼저 자신의 원인을 점검하고 오늘부터라도 작은 실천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출산 후 탈모와 여성 탈모에 좋은 음식 10가지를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